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아까도 말했듯이 태양과 바람이 다 있는 날이네요. 여긴 파주시 덕은리예요. 월롱면 덕은리. 저 앞에 보이는 저거가 파주 월롱 단지잖아요. 쭉 다 보이죠? 여기서 한번 볼까요? 덕은리 일대 100만 평 정도가 LG 단지가 있잖아요. 바로 그 근처입니다. 근데 보다시피 저기 한번 보세요. 저쪽을 보시면 짓다가 만 건물들이 쫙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알고 보면 여기다 빈집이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 LG가 들어올 때 파주시에서 이 땅을 싸게 잡아줬어요. LG한테. 그때 약속이 뭐냐면 파주 시민들을 위해서 뭔가 하겠다. 그 중에 하나가 이 근처를 활성화시켜서 파주 시민들을 부하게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근처에서 다니는 게 좀 귀찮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단지 안에다가 아파트 같은 자기네들 그 생활 숙소를 지어버린 거야. 그러니까 모든 직원들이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. 그 안에서 전부 다 입주를 해버린 거야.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망한 형태가 됐죠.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대략 내용이 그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땅 산 사람들이 다 망하고 집을 진 사람들은 다 망했어요. 저희 지금 현재 거래가 원룸에 20만 원씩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만 드물죠. 대부분 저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린 거죠. 그런 배경을 갖고 있어서 여기도 집을 질 수가 없고, 천상 여기는 근린시설을 지어서 공장이나 창고 같은 형태로 써야만 맞는 거죠. 이런 게 안 되니까 그렇게 실정이 바뀌었어요. 우리가 산 땅이 이거거든요. 이걸 말씀드리는 건 나무를 베고 깎아놓고 흙을 이제 땅을 다듬다 보니까 별거 아닌 걸로 보이지만, 처음에 이거 산을 봤을 때, 저 밑에서 봤을 때 산이 이게 높은 건지 낮은 건지 허가가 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짐작이 안 가는 거야. 그 땅을 제가 그래서 그 당시에 67만 원에 샀어요. 근데 많이 남기지 못하고 105만 원에 팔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한 돈은 약 40% 정도, 35%에서 40% 투자하고 70%를 대출을 받았단 말이에요. 실제 들어간 돈은 뭐 한 4억 정도, 현금 한 4억 정도 들어가서 결국은 67만 원에 샀으니까 33만 원, 105만 원, 38만 원 남은 거 아니에요. 38만 원 곱하기 1380평이거든요. 그럼 한 5억 정도 남았잖아요. 내 돈 4억 투자해서 5억이 남았다는 거지. 그 다음에 그동안 나간 이자를 다 뺐더니 한 100% 되는 거죠. 남은 게 100%. 4억 들여서 4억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잖아. 그런 정도가 된 거지. 그러니까 이건 평범한 이 산을 봤을 때, 아, 이건 충분히 개발이 되겠다. 그 내가 못하겠으면 주변에 가서 물어보면 되잖아요. 이제 건축업자들이 다 그 지도가 있잖아요. 아, 이 산이요? 그러면 화가 납니다. 이렇게 딱 답이 나오잖아. 그럼 과감하게 실행을 하는 거야. 그럼 딱 1년 됐어, 이게. 잔금 받기까지가. 1년 만에 그러니까 뭐 한 5억 정도 남긴 그런 사례가 되는 거죠. 근데 이 지금 내가 깜짝 놀란 게 지금 나무가 있을 줄 알았어. 지금 잔금 받은 지가 3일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그 사이에 무슨 나무 싹 베고 이거 울타리 치고 공사 시작했어요.
어떤 거 하시는 분?
공장 짓는 사람들, 관계자들이겠죠. 여기 집은 안 되니까 이제. 근데 이게 지금 차가 몇 차가 나가냐면 10,000차 정도가 나간답니다. 흙이. 그러니까 이거 조그만 1380평을 깎아도, 특히 야산 같은 거 깎아도 차가 흙이 10,000차 정도가 나간다. 물론 이 흙을 받을 사람이 있으니까 뭐 흙을 갖다 버리는데 돈은 들지 않을 겁니다, 아마. 그럼 운반비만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게 저 차가 하루에 기사까지 합해서 한 5, 60만 원 들어갈 거예요, 하루에. 그럼 제가 며칠이면 토목공사가 끝나요? 한 일주일이면 끝난다고 봐요. 그러면 5, 60만 원씩 일주일 기사가까지 쳐서 저건 치는 거니까. 60만 원 치더라도 6, 7, 2, 41, 7을 했다고 해도 400만 원밖에 안 들잖아요. 이거 그거 모르는 사람들이 야, 이거 땅을 좀 편편하게 해서 돈 많이 들겠다. 사실은 안 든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끝나면 물론 배수공사를 또 해야 됩니다. 그럼 별도의 돈이 들어가죠. 하여튼 그렇게 들어가 봤자 이런 건 별로 들어가는 게 없다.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손을 대보기 시작하면 이제 그 다음에 실력이 엄청 늘어가는 거예요. 그런 걸 오늘 보여드리려고 왔어요. 돈 남은 거 자랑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런 거, 그런 과정들을 해봐야 땅을 사는 실력이 는다 이거지. 그 끝을 안 해보고는 땅을 살 수가 없어, 사실. 저거 사서 내가 과연 될까 안 될까, 어때 가면 뭐 푹 꺼진 땅도 있고 어때 가면 이런 산도 있고 더 높은 산도 있고 많잖아. 이렇게 공장으로 파는 건 간단해. 한 사람한테 파니까. 집 같은 거는 막 100평씩 잘라가서 수십 개 팔아야 되잖아. 그런 거 저런 거 경험을 다 해봐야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종합 건설회사 사장도 하는 거고 다 하는 거지, 전혀 그런 거 모르고는 못 합니다. 알아야 시작되는 거예요. 중소기업부터 시작해서 대기업까지 이제 커나가는 과정이 되는 거지. 처음부터 대기업 하는 사람은 없어요. 재벌 아들 빼고는. 우린 다 그런 사람들이 아니니까 이런 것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야 된다. 그런 말씀 드립니다. 이걸 내가 두 번 찍은 거예요. 저쪽에 산소가 있어가지고 산소가 합의가 안 돼가지고 시간이 걸렸거든요. 사실은 6개월 만에 끝낼 일이었는데 산소가 합의가 안 돼가지고 이제 합의가 끝나서 산소값 좀 주고 끝냈습니다.
이 원형지를 딱 보고 이게 산이지 않습니까? 그 공장을 지을 수 있겠다는 느낌이.
네, 그 오죠. 근데 나는 그거 전문가는 아닌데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건축업자들이, 즉 토목업자들이 어려워요 이런 것도. 양반 이게 뭐가 어려워, 이런 뭐 옛날에 이런 거 보여주면서 다 했는데, 아, 그래요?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한 수 더 앞서 나가는 거지. 그 사람들은 너무 규칙대로 따지니까 뭐 각도가 어떻고 막 따져요. 그리고 잘난 척 좀 합니다. 안 된다 이런 식으로. 막 이렇게 해봐요. 여기 깎아놓고 여기서도 각도를 재봐. 얼마 안 되잖아. 나도 아는 게 있으니까 쓱 보고, 아, 이 사람 좀 아는 사람이구나 하고, 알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그래야 돈도 좀 덜 들고 그러지. 지네가 다 아는 척하면 난 돈 다 내는데 다 줘야 되고, 음식점 같은 것도 일머리를 알아야 사람들이 일을 시키듯이 우리도 좀 알아야, 전문가 아니다. 알아야 일을 시키기가 쉽다.
뭐 나같이 머리 나쁜 사람도 수십 년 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거야. 난 원래 이런 건 거리가 먼 사람이거든요. 더구나 길치에다 방향도 몰라가지고 옛날에 골탕도 많이 먹었어요. 땅 보러 갔다 오면 그때는 날씨가 어두워져. 어두워지면 이제 저녁에 소주 한 잔이나 맥주 한 잔 할 거 아니야. 그러면 내가 눈을 떠보면 여기 어디냐? 아유, 아주 어딘지 몰라요. 아, 모르겠는데. 밤 되면 바로 모르는 거야, 이걸. 그럼 술 내기합니다. 내가 백전백패야. 여기가 어디다. 아니다. 해서 지면 내가 술 사는 거죠. 그렇게 난 길치고 몰라요. 근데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된 거 아니야? 난 이거를 하나의 운명같이 받아들인 거야. 좀 미련해가지고 난 이런 경매, 부동산 아니면 할 게 없다라고 생각을 딱 박아가지고 10년 이상 고생할 때도 그냥 딴 길을 생각하지 않고 이것만 했거든. 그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이 많았지만 그 사람들은 다 그만뒀는데 지금 나만 남아서 끝까지 이렇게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.
돌아다니다 보면 개발하다가 많이 이게 포기한 경우들을 많이 보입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임야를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, 그것 좀 한번 줘보세요. 이거 옷 좀 한번 줘보세요. 임야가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볼 때 높아 보이지 않아. 그래서 깎아서 하려고 깎다 보니까 여기도 높고 여기도 높고 다 높단 말이야. 그 써먹을 땅은 깎다 보니까 요만큼밖에 못 써먹는 거야. 여기 높아서 안 되는 거야. 그럼 반도 땅이 안 나와. 하다 보면 재미가 없거든. 그냥 그대로 훼손만 해놓고 조성도 안 해놓고 그냥 손을 들어버리는 거야. 그리고 잘 회복하세요 그러면 요만한 나무도 심어놓고 도망가는 거지. 그런 일이 산에서 많이 일어나요. 그건 왜냐하면 산 분석할 때 이렇게 잘 분석을 하면 그건 다 깔아서 할 수 있는데 잘못 분석하면 아까 같은 그런 문제가 생겨서 도망가는 신세가 된다.
원장님, 저 또 궁금한 게 제가 이제 부천의 임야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시청 허가과에 전화를 했더니 임목 본수도 첫 번째. 그게 무슨 말인가 잘 몰라가지고.
그 임복본수라는 게 땅 몇 평 안에 저 아까 말한 그 굵기가 거기 기준하는 굵기의 나무가 몇 개가 이상 되면 허가를 해줄 수 없다는 뜻이거든요.
연령.
근데 그게 요새는 이제 바뀌었어요. 그게 바뀌어가지고 경기도 어디 어디 그 지자체마다 우리나라는 이제 파주 같은 예를 들면 100%다.
아.
100%라는 건 파주의 기본 본수가 있는데 100%를 넘기면 안 된다. 또는 법이 바뀌면 그거에 130%를 넘기면 안 된다. 기본을 딱 정해놓고 그거보다 얼마큼 높으면 된다. 그걸 책정을 바꿨어. 그래서 옛날엔 일일이 이걸 쉬고 했는데 지금은 이 파주면 파주에서 정한 그거에 대한 프로수에 따라서 허가가 되고 안 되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인천에 받은 산이 하나 있어요. 2,500평짜리. 그거 이제 그걸 간과하고 그냥 받았단 말이야. 받으니까 나무가 너무 많아서 안 된다 이거지. 또 거기에 묘지가 있었거든요. 근데 묘지를 이제 파내고 합의를 봐서 파내고 그 묘지 근처만 없는 거예요. 나무가 좀. 그걸 허가를 냈어요. 300평을.
300평을 내면서 이제 땅에 이제 간벌을 좀 해야 되겠다. 이렇게 허가 신청을 했어요. 간벌을 하는 건 나무도 정리하겠다는 거 아니야? 그런 요령이 이제 약간 배워지는 건데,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는데, 딱 봐갖고, 야, 이건 안 되겠어.
예.
너무 많어. 그러면 안 하시는 게 좋고, 웬만큼 많은 건 그런 식으로 하여튼 틈을 헤집고 들어가서 허가를 내는 거죠. 그래서 그걸 이제 일단 300평 허가를 냈고, 나머지 올해 안으로 저 허가를 다 낼 생각인데, 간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쉬지 않고 가서 맨날 하루마다 가서. 그러니까 어떤 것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세상 일은 그 도움을 찾아내는 눈을 갖고 있으면 됩니다. 여기도 나무가 많이 있었는데 저건 한 그루, 나무 한 그루 없애는데 3,000원이에요. 뿌리까지 뽑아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거의 뿌리를 안 뽑아줍니다. 감시도 해야 돼요, 뽑을 때. 그럼 여기에 만약에 1,000그루의 나무가 있었다. 그러면 3,000원이면 얼마예요? 그래서 이제 간벌할 때도 시청에서 와서 대략 찍어보는 게 있거든요. 거기 안 걸리게 간벌하는 방법을 해서 선수들을 써서 간벌을 해야 됩니다. 없애는 게 아니에요, 간벌.
간벌.
네. <laughs> 조심해야 돼요. 그 사실은 거기는 나무가 하도 좋아서 그 나무를 좀 남겨놓을 생각이야. 그렇게 방법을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담당자한테 이건 나무가 하도 좋아서 나무를 많이 그대로 살려놓고 집터를 개발하겠습니다. 막 얘기 떠들어. 좋은 생각이라고 막 서로 해요. <laughs> 아, 그렇게 하시라고. 그렇게 허가하면서 나무 없애버리고 <laughs> 되는 거 아니야. 그렇게 잘 남들이 듣기 좋은 얘기를 해주면 허가가 나고 그럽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 예. 예. <clears throat> 아직 안 끝났어요?
아, 끝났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